안녕하십니까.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안병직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넥타이를 딱 매고 정복을 입었습니다. 오랜만에 전투복을 입고 오늘 제가 이천십일 년도 회장을 했던 부산 연제제이씨 회장 이층, 이취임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전투복을 입고 왔습니다. 십이월 일일 새벽 말씀은 이상우 목사님께서 신명기 일 장 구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습니다. 늘 함께 해 나가요라고 제목을 정해봤습니다. 열 하룻길을 사십 년 걸려서 돌아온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님의 말씀은 이어집니다. 모세가 그 말 안 듣는 민족을 이끌고 나오면서 사백삼십 년 종살이를 했던 그들에게서 뭘 바랄 수 있을까요? 그들은 모두 직접 다스리기에 불가함을 느끼는 모세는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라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주님께 도움을 구합니다. 그래서 모든 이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은 함께함이었고 함께하는 지혜, 함께하는 분별력, 함께하는 경험을 지닌 이들을 뽑아서 천부장, 백부장, 오십부장, 십부장, 조장으로 세워서 함께 그들을 이끌어가기를 주님께 간청드렸고 지파에서 각 지파들에서 추천을 받아서 임명하게 됩니다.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공의가 세워지길 바랬습니다. 재판은 히브리어로 미쉬파르라 하는데 이것에는 공의, 제테크라는 뜻은 공의의 의미가 함께 있으며, 즉 공의로운 재판을 받는 것이 주님의 뜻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공의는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 있음을 기억하고 말씀 붙들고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. 자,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는 십이월의 첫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 첫날 엄청 추웠습니다. 부산도 일 도 추워 죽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러나 저 서울 쪽은 더 춥겠죠. 자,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 첫날 춥게 시작했지만 다들 잘 마무리하시고 모든 공의와 모든 것을 하나님 뜻에 달려있음을 알고 우리가 그것을 자복하고 나가보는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평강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. 자, 안요셉TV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오늘 우리 안요셉 좀 괜찮습니까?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